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오늘은 바로 하드코어 야생 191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제가 지금 뭐 정주행을 나중에 하셨던 분들은 상관없는데 꾸준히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마 야생 업로드가 한 두 달 가까이 안 되다가 굉장히 오랜만에 하고 있어요. 근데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제가 두 달 동안 거의 진행을 안 하고 레벨업 정도랑 그리고 창고 정리 살짝 하다가 어우 빡세 하고 안 했었거든. 약간 두 달간의 휴식을 좀 다녀왔습니다. 메이플도 좀 했고요. 다른 게임도 좀 업로드 좀 하면서 쉬었는데 이제 야생 업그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그냥 건축만 하기 좀 그래서 건축 아닌 이외에도 많이 즐기기 위해서 업데이트 기다렸는데 업데이트 했으니까 많이 즐겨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은 일단은 준비를 어느 정도 건축 준비를 하고 업데이트를 즐길 예정이었어. 원래 업데이트가 진짜 나중에 됐어야 되거든? 근데 너무 빨리 돼가지고 제가 준비를 더 안 한 게 좀 있어요. 근데 못 참겠어. 원래는 준비하고 나서 아 그래 준비하고 업데이트된 거랑 같이 즐기자 했었는데 일단은 업데이트된 것도 좀 즐겨야 될 것 같고, 그리고 하나의 포인트가 지금 안 하면 못하는 게 있어요. 지금 안 하면 못하는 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번들이라고 하는 약간 가방 같은 거, 솔직히 가방이라도 표현하기도 애매하고 그냥 포장지 같은 게 나왔는데 그걸로 인해서 복사 버그가 또 생겼다고 하더라고. 최근에 피글린 복사 버그가 막혀서 제가 복사를 엄청나게 많이 해놓고 막히기 전에 다 해놓고 나서 이제 복사를 안 하겠다고 말씀드렸는데 복사 버그 나왔으니까 조금만 보여드리기도 좋을 것 같아서, 그리고 많이는 아니고 이것만 좀 복사하고 싶은 게 좀 있어서 다음 스냅샷쯤으로 가면 분명히 패치가 돼서 못 즐길 걸 알기 때문에 미리 해놓으려고 <laughs> 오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항상 스냅샷 모든 업데이트 되고 나서 하면 훅훅훅 바뀌어 있는 것도 볼 수 있지만 그 중간중간 업데이트를 먼저 달리면서 하면 바뀌는 과정을 전부 볼 수 있어가지고요. 항상 좋아합니다. 일단 지옥문은 여기쯤에다 열고 가보도록 하죠. 혹시나 해서 이야기해드리면 그 청크가 바뀌어야 되기 때문에 아예 새로운 거를 고르려면 청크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지금 지옥문을 타고 아주 멀리 왔습니다. 이 정도면 괜찮겠지? 나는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일단은 구리가 잘 나올지랑, 구리가 석탄이랑 철이랑 약간 비슷하다 했거든? 그래서 제일, 제일 편한 거는 일자굴보다는 아마 동굴 쪽일 거야. 동굴 쪽에 가서 캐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수정동굴 산다고 편한 게 아닌데 수정동굴 발견해가지고 수정동굴에서 제가 만든 맵 확대하고 싶어요.
만원경 만들어서. 솔직히 피뢰침은 잘 모르겠어. 피뢰침을 어떻게 잘 쓸 수 있을지 모르겠고 만원경이 제일 중요합니다. 철이고. 나 근데 철이랑 석탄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데 철이랑 다이아몬드랑 에메랄드랑 저번에 엄청나게 복사해가지고 심지어 netherite도 복사해가지고 필요 없거든? 필요가 없어. 그래서 보면 그냥 무시할 거예요. 철이 이 정도로 보이는데 여기 있다. 구리 있었네. 구리는 안 보이네라고 말하려 했는데 구리 있었어. 구리 있었어. 오! 첫 구리. 와, 구리. 와, 근데 금방 발견했다. 여기였는데 여기로 들어왔는데, 오, 또 있었네? 아, 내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은가 봐요. 내가 아직 구리의 존재가 익숙하지가 않고 이제 보니까 좀 색깔이 연하다. 역시 직접 해봐야 돼. 리뷰할 때랑 다르게. 오, 좀벌레구나. 깜짝아. 여기 벌써? 여기 좌표가 높은 편인데? 아무튼간에 무슨 말 하고 있었죠? 아, 아무튼 구리가 아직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런가 봐요. 이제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엄청 잘 나오나 본데. 아, 그러면 올해 복사버그에서 구리 좀 복사할 생각이 있었거든? 이게 구리를 산화시키는 과정이 실제로 리뷰할 땐 거의 불가능하겠더라고. 막 50일이니까 20분 곱하면 1000분이니까 그거를 아닌가? 잠깐만요. 한 얼핏 16시간? 16시간 동안 마크를 켜놔야지 산화가 가능하거든? 근데 그거를 일반 맵에서 하는 건 좀 그런 것 같고 야생에서 보여드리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야생에서 구리를 많이 캐서 아니면 구리를 복사를 해서 보여드리려 했었는데 생각보다 잘 나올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한 30분 정도 오랜만에 광질 좀 해볼까요? 아, 나 근데 좀 기대된다. 광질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고, 저는 사실 복사버그를 한 이후로 아, 나의 광질 생활은 끝났다, 나의 광질 생활은 끝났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거짓말처럼 동굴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광질 생활을 엄청나게 즐겨야 됩니다. 굉장히 오랜만인 것 같아요. 광질하는 모습을 아예 야생 영상에서 보여드리는 게. 저는 이제 광질 같은 거 필요해도 다 스킵해버리고 미리 준비하는 시간에 준비했는데 앞으로 동굴 업데이트가 된다고 하니까 좀 많이 보게 되겠죠? 지금 오늘 그렇게 생각하셔도 좋아요. 이 동굴이 또 싹 다 바뀔 거거든? 오늘 캐고 있는 동굴이 싹 다 바뀔 거라서 아, 마지막 모습이구나, 마지막 업데이트하고 하드코어 야생에선 이런 동굴 모습을 못 보겠구나 라고 생각하셔도 물론 당연히 좋습니다. 수정동굴이 굴이 있고 수정동굴이 이런 쪽에 연결되어 있기도 하던데 거의 연결이 안 돼 있긴 했거든요. 나 불사조, 와, 불사조 들고 있구나. 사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좀 오랜만이라서 오랜만에 맵 그거 준비 좀 했었을 때 와, 나 왜 이렇게 많이 했었냐라는 생각 들었었거든.
근데 당연스럽게 들고 있는 것들도 많이 있네요. 와, 이거 다 무시해야 돼, 나머지 광물들. 오, 근데 다이아몬드는 뭔가 보게 되네. 다이아몬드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구리, 에메랄드도 진짜 필요 없는데. 에메랄드 캐고, 아, 여기 산 쪽이었지? 꼭 구리. 구리 많다. 아, 구리 괜찮네. 구리 이거 진짜 복사버그 안 써도 되겠는데요? 랜덤으로 고른 거 치고는 꽤 괜찮은 협곡, 동굴 막 이런 쪽을 발견한 것 같은데 수정 동굴이 문제다. 근데 이게 좀 나쁘지 않아요. 좀 늦게 발견해도 괜찮은 게 내가 어차피 이 근처에 있다 보니까 이 근처에 수정 동굴이 있으면 수정 동굴 안에 있는 수정들이 잘할 거거든. 그래서 나쁘진 않은데 일찍 발견하고 나서 구리 캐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한 캔지 5분쯤 됐나? 우와, 5분쯤 됐는데 56개? 일단 곡괭이가 좋죠. 곡괭이가 좋다고 치면 철도 실제로 이 정도 구했던 것 같아, 아마도. 그래서 구리 복사할 이유는 없겠다, 진짜로. 구할 거면 많이 구할 수 있겠는데? 근데 구리의 용도를 저는 진짜 잘 모르겠어요. 산화시키는 거랑 피뢰침이랑 그걸로 인해서 건축을 할 수 있긴 한데, 구리 건축 내가 아직까지 제대로 된 걸 못 봐서 그런지 몰라도 그렇게 이쁜 색깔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 심지어 산화된 것조차도 약간 그 산화되는 과정, 산화된 거 그런 것 때문에 이쁘게 보일 수는 있겠는데 그거 외에는 크게 잘 모르겠어가지고. 수정동굴을 발견하려면 이런 동굴 쪽에서 아예 새로 나온 돌, 그 돌도 가져가 볼까? 새로 나온 돌도 쓸 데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새로 나온 돌을 발견을 해야 되는데 그때 내가 리뷰를 하면서 참고를 했었는데 이런 동굴 쪽에 연결도 물론 되어 있지만 그냥 덩그러니 있는 경우가 더 많은 것 같더라고. 아니면 그 외벽이 막혀 있어서 그런지 더 못 보는 것도 같고. 그래서 오, 다이아몬드다. 아, 필요 없는데? <laughs> 다이아몬드 많은데? 그래서 좀 발견하기가 쉽진 않을 것 같아. 30분 안에 못 발견할지도? 생각보다. 근데 분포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많았거든요. 살짝만 봐도 딱 그 관전자 모드로 여기 딱 여기 들어가잖아? 그러면 시야에 5개 정도는 보일 정도였었는데 그렇다는 건 멀지 않게 있다는 건데 높이가 랜덤이니까 브랜치 마이닝 하기도 애매하고 높이가 일정하게 정해져 있다면 브랜치 마이닝 하기 좋을 것 같은데 애매하긴 해. 근데 엄청 낮은 좌표보다는 개인적인 생각에 꽤 높은 30 정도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거든요. 어차피 다이아몬드가 지금 필요한 게 아니니까 좀 높은 좌표에서 해볼까? 동굴 쪽도 여기 쪽은 동굴이 아닌 것 같고.
지금 캐기 시작한 지 얼핏 한 15분 넘게 지났는데, 와, 생각보다 수정동굴 발견하기가 쉽지 않네요. 그 사이에 동굴도 많이 봤고 지나온 곳도 많은데, 저는 그때 리뷰할 때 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꼼수를 안 쓰면 정말 운이 좋아야 될 것 같아. 생각보다 동굴 쪽에서 발견이 거의 아예 안 돼. 지금도 실제로 발견을 아예 못했고요. 꼼수를 써야 될 것 같아요. 이거 꼼수 쓰면 아마 쉬울 거거든? 그냥 잠깐 올라가겠습니다. 꼼수 쓰기 위해서. 근데 이거 안 막혔겠지? <laughs> 막혔을까봐 걱정되네. 오랜만에 이렇게 밖에 나와서 광질하는 기분도 좋은데, 역시 이제 템이 다 있어서 그런가? 구리도 생각보다 많이 캐서 15분 캐가지고 2시간, 아니 2세트 반이라서 만족스럽거든요? 복사버거도 안 써도 될 정도로 그만 광질하고 싶은 걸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안으로 쏙 들어가서, 이게 그냥 다락문이어도 됐었죠? 뭐 나뭇잎이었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쏙 들어가고 야투 먹고요. 마지막 야투긴 해요. 나는 그 안에 발견할 줄 알았어 진짜로. 야투 4개밖에 준비 안 했는데 그 안에 발견할 줄 알고 있었어서. 이게 아닌가? 아, 여러분, 피스톤은 맞았는데 그 가마솥이 아니었어요. 비료통이었어요. 오케이, 갑니다. 이걸로 수정동굴을, 아, 이게 보이는 곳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발견을 해야 되는데, 그래, 동굴 쪽에 있는 곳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곳이 편해요. 없는 곳으로 써야 되거든? 야투 얼마나 남았지 지금 시간? <gasps> 2분밖에 안 남았어. 야, 이거 어떡하지? 동굴을 없애야 되고, 혹시나 위에서 creeper가 떨어질 수 있으니 야투가 없으면 안 돼. 야투가 꼭 필수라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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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사 내려갑시다. 쭉쭉쭉쭉쭉쭉쭉. 남은 시간 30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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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초. 네, 그 안에 보기만 하면, 위치만 알면 되니까 보일걸? 이렇게 버그 쓰면 보일걸요 무조건? 안 보일 리가 없음. 했고 들어가주고 했고, 어딨어? 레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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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갖고 왔어? 안 갖고 와도 돼, 안 갖고 와도 돼. 상관없어, 상관없어. 레버 안 들고 온 것 같은데. 시간 됐다. 자, 보여주세요. 뭐야 뭐야 뭐야. 아, 이거, 아, 잘 안 걸린 버그다. 망했다 이거. 아, 야, 어떡하냐? 집 가서 야간 투시 포션 갖고 와야 되나? 아, 이게 보이긴 보일걸 근데? 이거 방금 제가 여기 얼굴 가까이 대는데 이거 여기 보랏빛이었거든요? 잘못 본 게 아니라면? 뭔가 싸하다. 맞는 것도 같은데 저기. 이거 인챈트다. 수정동굴 아니고 인챈트였을 것 같다 느낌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지옥문 만들었을 때 여기에 지옥 유적만 있으면 되는데 유적이 늘어났으니까 있을라나? 아, 집에 가기가 귀찮은데.
야, 하드코어 야생하면서 이런 감정 오랜만이에요. 특히 그 아래쪽 땅굴하고 있는데 항상 스킵하고 하는 부분에서 이렇게 하는 게 오랜만이네, 이런 감정. 보자. 뭔가 야, 오랜만에 하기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새롭다. 갱신이 새롭게 하는 느낌이에요. 여기 다 자동팜으로 굴리는 곳인데 직접 잡아야 된다는 것도 새롭고. 이거 spawner 고장났나? 아니구나, 나오는구나. 하지만 일단 쉬워요. 다 상관없죠? 오케이, 하나 났나? 두 개. 두 개여도 충분하지 않나? 이 정도만 구하고 가죠. 잠깐 쓰는 정도니까. 신호기도 잔뜩잔뜩 복사해놨기 때문에. 어? 여러분! 기억이 났어요. 제가 복사를 안 했던 거. 위더머리. 나 위더머리 복사 안 했잖아. 그래서 위더 막 100마리 소환해서 야생에서 잡아보고 싶다 했는데 너무 아깝다고 깜빡했다고 했잖아. 이번에 복사 보고 나왔다니까? 위더머리 복사하자. 헐, 대박. 제가 그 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야생에서 복사 버그가 나오면 난 쓸 거다. 나는 여기가 뭐 멀티게임도 아니고 혼자 즐기는 월드라서 복사 버그 또 나오면 또 쓸 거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야, 위더머리, 야, 이거 대박이다. 이거 나 아예 모르고 있었을 거거든? 이건 스노우볼이야, 진짜로. 잘 굴렀다. 어? 잠깐만. 잠깐만. 오, 님들, 뭐야. 이건데? 야, 이거 근데 왜 위에 있어? 버그인가? 나 순간적으로 저기 돌이 왜 나와있지? 산 근처도 아닌데? 버그인가? 그냥 돌인 줄 알았거든? 아니, 밖에도 나올 수 있는 건... 아, 잠깐, 뭔가 이상하다. 벽이 되게 길다. 되게 얇은 벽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이렇게 길지? 맞네. 근데 그래도 <gasps> 대박 사건. 이걸 이렇게 발견하네? 와, 근데 버그인가? 나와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얘가 이렇게 외벽이 밖에 나와있는 거지 동굴 자체는 안쪽에 있는 게 맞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지도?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동굴 안쪽이긴 하잖아. 와, 여기 연결된 곳 있는데 내가 발견한 곳이 딱 연결된 곳이 아니었네. 상처가 없는 걸 확인하고 부시고. 잠깐만요. <laughs> 여러분 잠깐만요. 저 creeper가 좀 아니에요. 잠깐만, 터지면 안 되거든?
내가 아픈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수정들이 날라가. 오, 뭐야. 나도 아마 하드코어라 내가 죽을 수도 있어서. 오, 깜짝아 씨. 좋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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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어? 이거 다 자란 거 아닌가? 그래도 여기서 내가 오래 있었어가지고 다 자란 거 있어. 아, 다행이다. 여기 좌표 좀 적어놔야겠다. 아, 이게 나침반 갖고 왔어야 되는데, 나침반으로 자석 그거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했네요. 오케이. 다음에는 자석석으로 옵시다. 와, 망원경 조합법 떴고 좋아요. 사실 복사해도 되는 거긴 해서 더 안 구해도 되는 것도 맞긴 한데 복사할까? 아, 그건 좀 고민해볼게요. 유리 같은 것도 써야 돼가지고 나중에 그냥 고민을 좀 해보고. 오케이, 찾음. 야, 이렇게 찾네? 아니, 야, 버그 왜 준비했냐? <laughs> 버그 까먹어가지고 찾아보기까지 했는데 괜히 찾아봤어. 위에 있는 경우도 있는 것 같으니까 혹시나 겉날개가 있으신 분은 겉날개로 날아서 찾는 것도 나쁘지 않을 듯? 이거 방해석이랑 가져갈까 생각도 했었는데 그냥 안 가져가고 일단 냅둘게요, 여기다가. 대박이네. 집 가야겠다. 자, 집으로 돌아왔고요. 이거 30분 동안 캤다고 하긴 애매하고 거의 한 15분, 20분? 20분 정도 캐서 이 정도였고, 집중을 어떻게 보면 나중에 안 했었으니까 폐광이랑 이런 데서 캔다면 1시간에 정말 많이 캐면 20세트도 캘 수 있지 않을까? 잘 나오는 곳이면? 그 정도로 잘 나오는 것 같아서 구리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피뢰침을 만들지 말지는 나중에 고민해보고, 우선 이거. 아, 만들었다, 내 야생에서. 야, 이거 보자. 내 건물들. 줌 기능을 결국에 쓴다고? 제 야생은 항상 업그레이드를 하기 때문에 옵티파인을 못 쓰거든요. 옵티파인을 쓸 수가 없어. 스냅샷을 따라가다 보니까. 근데 <laughs> 와, 줌 기능 썼다. 와, 이걸 만드네. 와, 진짜 좋다. 저게 보이는 게 너무 좋은데? 진짜로. 헐. F 누르고 보면 이렇게 되거든요. 와, 너무 좋다. 내 태권도장이랑 안에 다 보여. 안에 태극기, 태권도장 안에 태극기 넣어놨죠. 넣어져 있는 게 보일까? 보자. 이쯤일 텐데. 거기까지는 못 보겠는데. 한번 도전, 도전. 태극기까지는 안 보일 것 같은데. 아, 좀 힘드네. 와, 근데 진짜 마음에 드네. 아, 이번 업데이트 짱이다. 망원경을 만들고. 내가 내부 안 꾸민 것도 이제 보이네. 열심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의점도 보이고. 와, 느낌 좋다.
사실 수정을 발견할 때 원래 그 생각을 안 했었거든, map pack 버그 쓰는 거? 근데 map pack 버그가 생각나가지고 이거 map pack 버그 꿀이다, 이제 알려드리면서 쓸 수 있겠다 하면서 그걸로 하려고 그랬는데 거짓말처럼 위쪽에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위쪽에 있는 걸로 발견했고, 이제 그리고 자, 해보자. 구리를 한번 산화를 시켜볼 건데 언제 될진 저도 모르겠어요. 야생 최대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있어서 바로는 한다고 말씀 못 드리고 나중에 최대한 켜놔가지고 빠르게 산화시킬 수 있도록 해봅시다. 그거를 하면서 당연스럽게 제 레벨도 올라가겠죠. 나중에 바꾸더라도 맵을 이렇게 바꾸더라도 방해가 안 될 만한 공간으로 여기다 두자. 여기는 부실 수 없을 테니까 여기 하나, 여기 스폰 청크 맞겠지? 근데 여긴 부실 건데? 이 우리 집도 부실 거라, 그래, 그냥 대충 여기다 하죠. 여기다가 이렇게 냅두고 시간이 지나면 산화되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나 야간 투시 왜 준비했냐? <laughs> 근데 다 스노우볼이야 진짜로. 오늘 진짜 미쳤다. 이제 그 번들 구해가지고 번들로 복사 버그만 쓰면 됨. 일단 근데 번들 만드는데 제일 귀찮은 게 토끼를 잡아야 된다는 점이 있어가지고 토끼 좀 잡겠습니다. 토끼 가죽은 잘 나왔었나? 그게 기억이 안 난다. 일단 이리 오세요. 아유, 나 실을 들고 있었구나. 여기 토끼가 있는 존이라서 제가 오랫동안 한 맵이라 웬만한 건 다 알고 있죠. 가죽 번들은 최소 2개가 필요한 것 같았어요. 근데 토끼 잡기가 생각보다 되게 쉬웠구나. 제가 예전에 토끼 잡을 때 그냥 정말 무작정 할 때가 많았었어가지고 당근 안 가져왔었는데 오늘 당근이 기억나서 당근을 가져왔더니 너무 쉬워가지고 이거 그냥 만들고 찍을 걸 그랬나 싶을 정도로 너무 쉽다. 토끼가 여기 사막에 제가 오랫동안 켜놨던 곳이라서 워낙 많고 좋아 좋아. 가죽 잘 나오네. 가죽 약탈 덕분인지 모르겠는데 나쁘지 않게 나오니까 약탈검을 이제 뭐 다들 들고 계실 거라 생각하고. 아, 아니다. 내가 번들은, 아, 근데 번들이 애매해. 번들 진짜 난 잘 모르겠어. 이거 버그 말고는 잘 쓸지 모르겠어. 생각해보니까 토끼고기 구하기도 힘들고, 아, 토끼 고기라기보단 토끼 자체를 잡기가 힘든데 번들이 토끼라서 이거 최근에 나오는 data pack 보면 이거 토끼고기 토끼 가죽이 아니라 가죽으로 바꾸는 거 많이 나오더라고. 토끼 가죽 대신 가죽 쓰는 data pack. 그 정도로 다른 유저들도 불편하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나는 그렇게 좋은 조합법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뭐 버그가 된다면 미쳤지. 자, 6개 들어? 헐, 대박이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 진짜 진짜 쉽습니다. 잠깐만요. Wither skeleton 머리 좀 가져올게요. 아마 3개가 끝이 아닐 텐데 일단 3개만 찾아서 보겠습니다. 어떻게 하는 거냐면 먼저 원래 번들을 이렇게 번들끼리 합칠 수 있는데 원래 그냥 우클릭하면 이런 식으로 번들은 합쳐지지가 않아서 막 64개 이렇게 안 합쳐져서 이런 식으로 벌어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넣고 나서 인벤토리를 풀로 채우래요. 풀로 채우고 우클릭을 빡 하면 원래 합쳐지면 안 되는 얘네들이 번들이 합쳐진대. 그러면 이 번들 안에다가 복사 아이템을 넣는 거야. 그리고 이 번들을 나눠요. 나누고 우클릭하면 복사. <laughs> 아, 나 복사 버그. 아, 이거 이제 거의 안 나올 줄 알았는데 번들 나오자마자 복사 버그가 나와가지고 안 쓰기도 애매하고 머리 좀 복사 좀 해놓을게요. 머리 좀 많이 복사 좀 해놓고 나중에 우리 Wither 진짜 몇 마리 잡자. 아, Wither skeleton farm 이거 열심히 만들었었는데 예전에 신호기 복사복으로 신호기 복사하고 머리 복사하고. 근데 안 하기엔 너무 손해니까 꼭 해야겠죠? 오케이. 복사하고 복사하고 난리 났다. 이걸로는 너무 너무 악용하진 않을게. 머리만 복사할게. 사실 악용할 것도 없어. 아, 수정 복사. 아, 모르겠다. 수정 근데 나중에 천천히 시간 지나면 자동판 만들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자동판 만들면 복사할 필요도 없을 것 같고, 솔직히 진짜 복사할 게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검도 복사 될걸요? 아마도? 이건 되면 일단 버릴게요. 검은 복사된 거는. 안 되는 거 딱히 없을 것 같은 느낌이라 이건 다음에 바로 막힐 것도 같아. 그리고 자, 보면 <laughs> 검 두 자루 됨. 오케이. 와, 이렇게 마크 복사보가 대박인 게 뭐냐면 인챈트까지 싹 다 복사돼가지고 사기야. 용암에 버린다고 해서 타진 않으니까 용암에 넣어놓고 그냥 잊을게요. 잘 가고. 아, 번들 복사까지 완벽했다. 오늘 진짜 수정이랑, 아, 야, 여러분 진짜로 그냥 단순하게 이거 업그레이드 된 거고 동굴 업데이트 된 건데 너무 재밌게 했어요. 나 이거 진짜 하고 싶어서 했는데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재밌게 했다. 자, 그러면 오늘의 하드코어 야생 191일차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아, 200일차까지 여기 완성해야 되는데 이거 완성하는 거는 사실 이제 건축 짓는 거는 미리 해야도 되는 거니까 미리 해오는 숙제로 하도록 하고, 업데이트 될 때마다 1.17 재밌게 즐겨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 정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재밌게 시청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